박근혜를 구속하라! 네, 고맙습니다. 오늘 국민이 희망을 조금이나마 가질 수 있는 근거가 되지 않겠나 싶습니다.
저 기득권자들이 교만을 넘어서 오만을 넘어서 간이 배 밖에 나와 대형 사고를 치고 말았습니다. 대통령이란 자는 국헌을 문란한 걸 넘어서서 보통 사람들이 상상할 수도 없는 칠백억대 금품 갈취 사건의 주범이 됐습니다. 국가기밀, 외교기밀, 군사기밀 마구 외부에 유출하고 있습니다. 범죄자입니다. 단순히 법률을 위반한 탄핵 대상이 아니라 조직적 범죄를 저지른 주범입니다. 반드시 그에 따라서 책임을 물어야 됩니다, 여러분. 대통령은 특별한 존재가 아닙니다. 우리가 낸 세금으로 월급을 받는 우리가 고용한 머슴일 뿐입니다. 이 머슴이 잘못하면 책임을 물어야 되고, 죄를 지면 처벌받아야 하고, 나쁜 짓을 하면 혼나야 되는 것은 우리 국민 모두가 공평하기 때문에 대통령도 예외가 돼서는 안 됩니다, 여러분. 박근혜 대통령은 국헌문란과 조직적 범죄 수괴의 책임을 지고 대통령직에서 물러나야 할 뿐만 아니라 청와대를 나서는 순간 바로 교도소로 직행해야 됩니다, 여러분. 박근혜와 그의 몸통인 새누리당은 결코 제 발로 청와대를 걸어 나오지 않을 겁니다. 이 자들의 선대들이 누군지를 보십시오. 일제에 빌붙어서 수없이 많은 사람들을 죽이고 독립군을 탄압했던 친일 부역자들입니다. 탱크를 몰고 나라를 짓밟은 쿠데타군들입니다. 수백 명 광주 시민들의 가슴에 총탄을 받고 대검을 찔러 넣으면서 권력을 찬탈한 자들입니다. 이런 자들이 국민 오천만 명이 면한다고, 오백만 명이 길에 나와서 고생하면서 시위한다고 과연 제 발로 걸어 집으로 가겠습니까, 여러분? 절대로 그럴 일은 없을 겁니다. 강제로 끌려 나오거나 그럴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되지 않은 한 절대로 자의로 그 자리를 물러서지 않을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싸워야 합니다. 그래서 정치권에서는 탄핵 절차에 즉시 착수해야 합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여러분? 우리가 싸우면 몰아낼 수 있습니다. 몰아냅시다, 여러분.
박근혜를 퇴진시키고 이 사건의 몸통인 새누리당을 해체합시다, 여러분. 이 나라의 주인이 바로 이 자리에 있는 우리라는 사실을 증명합시다, 여러분.